네, 안녕하세요. 동대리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좀 등산을 하려고 좀 약간 일찍 나왔고요. 그 시안시 남쪽에 보시면 그 진령산맥이라고 산맥이 가로로 이렇게 쫙 있어요. 그래서 사람들이 그 진령산맥 쪽으로 가서 이제 등산도 많이 하고요. 실제로 등산 포인트들도 엄청 많이 있어요. 그래서 오늘 그쪽으로 등산을 갈 거고, 저는 그 안전한 등산을 위해서 그 여기 현지에 있는 그 등산 그 패키지, 여행 패키지 하는 그런 사이트가 있어요. 그래서 그거를 신청을 해서 이제 참여를 할 거고, 오늘 그 중국인들이랑 같이 한번 등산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사실 제가 그 등산 용품을 그 한국에서 좀 갖고 왔어야 됐는데, 뭐 등산화라든지 뭐 양말 뭐 여기 이런 거 이제 다 갖고 왔어야 됐는데 제가 깜빡하고 갖고 오질 못했어요. 그래서 어제 그 여기 중국 등산이나 아웃도어 브랜드가 하나 있다고 해서 저 혼자 가가지고 이제 쇼핑을 하고 왔거든요. 등산용품 파는 가게가 있다고 해서 잠시 와봤고요. 약간 중국 등산용품은 어떤지 한번 좀 확인해보고, 오, 생각보다 전문적인데 난 좀 약간, 약간 싸고 가성비 좋은 그런 건 줄 알았는데, 오, 생각보다 오, 이거 좀 노스페이스 느낌인데. 아, 이게 등산용품만 파는 게 아니고 이런 수영복도 팔고요. 오, 요거 무릎 보호대. 오, 한 가격은 비싼 거는 한 만 팔천 원, 싼 건 한 만 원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제가 한번 봐볼게요. 네, 피 오백을 하려고 그랬는데 이 옆에 이게 단단한 뭔가 있어가지고 이게 엄청 불편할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피 백으로, 네, 이게 또 하나에 한 짝이어가지고 두 개 이렇게 사서 가보도록 할게요. 네, 여기에 등산용 양말이 있네요. 어, 요건 좀 싸 보인다. 삼십구 위안. 요걸로 한번, 이거 보시면은 이십 위안짜리가 하나 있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득템했습니다. 你好，有没有微博？啊啊，找到了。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谢谢. 근데 가격이 오, 싼 거가 있네요. 이십 위안짜리. 요거면 됐지 뭐. 충분하다. 기가 막히다. 득템. 아, 그리고 다행인 게 요 며칠 동안 시안에 비가 약간씩 추적추적 좀 왔어요. 그래가지고 다행히 미세먼지가 좀 많이 씻겨 나가가지고 아까 아침에 보니까 한 오십, 육십 정도? 이게 비가 와도 한 막 이십, 삼십 막 이렇게 떨어지진 않고, 이것도 아, 아주 좋은 날씨거든요, 시안에서. 그래서 다행히 또 날씨가 도왔기 때문에 지금 또 비가 다 그쳤고, 그래서 아마 등산하는 데는 아주 좋은 환경일 것 같습니다. 네, 일단은 집결 장소로 한번 출발해 볼게요. 네, 이렇게 목적지 사람들 하나둘씩 모이고 있고요. 일단 차는 안 온 상태입니다. 이게 항상 뭐 저번 요가 수업 때도 느끼는 거지만 이 중국인으로 구성된 집단 안에 혼자 이렇게 한국인으로 들어가는 거는 진짜 그 말 못할 설렘, 긴장, 그리고 두려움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.
我的名字是这个是听东县。哦，啊，那个是啊，谢谢。 네, 인원 체크를 하고 지금은 아마 탑승을 하러 가는데 저기 이제 초록 색깔 차 타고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차고 차 내부의 모습이고요. 생각보다 차가 괜찮네. 어, 좀 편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전에는 진짜 낡은 버스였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. 네, 일단은 중간 체크 포인트에 잠시 내린 것 같고요. 지금 여기가 그 진령산맥 안쪽에 들어온 것 같은데 일단 저렇게 아직 눈이 저 산속에는 좀 안 녹은 모습이에요. 좀 예뻐가지고 잠시 내려가지고 사진 한번 찍고 다시 이동할 것 같습니다. 네, 여기 스타트 출발 지점에 내렸고요. 여기 뒤에 보시면 산맥이 쭉 있죠. 여기로 이렇게 여기로 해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. 사람 저는 좀 뒤에 서서 조금 사람들 따라가는 방식으로 등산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네, 지금 등산로로 올라가고 있는데 마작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. 네, 저는 쭉 따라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이제 차도가 끝나고 뭔가 등산길로 접어드는 길이 나왔네요. 근데 비가 와서 그런지 이렇게 물 구덩이가 조금 있는데 조심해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지금 저희가 사진을 찍는가 봐요. 그 플랜카드 들고 찍는 거 아시죠? 네, 그거 한번 찍고 추가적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다 찍었다. 그거. 오, 이렇게 오르막도 있고요. 이런 식으로 다 같이 가는 모습 재밌네요. 아, 여기 지금 눈이 좀 쌓여 있어 가지고 저기 햇빛 잘 비치는 곳은 다 녹은 상태예요. 여기는 햇빛이 안 비쳐서 그런 식으로 눈이 좀 쌓여 있는 모습입니다. 와, 갑자기 이렇게 얼어 있는 땅이 나와가지고 지금 여기서 그 여기 아이젠을 줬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끼고 올라가 볼게요. 확실히 아이젠을 끼니까 이런 거 안 미끌리고 착착 그냥 땅에. 시안에서 이렇게 아이젠 끼고 <laughs> 등산하게 될 줄은 생각도 못했네. 왜냐면은 이미 삼월이기 때문에 그냥 꼭대기에만 눈이 있을 줄 알았는데 이게 한국에서도 안 해본 아이젠 끼고 겨울 등산 여기서 처음 해보네요. 시안에서. 아, 대박이다. 그래도 아이젠 끼니까 확실히 진짜 착착 마찰력이 너무 좋네요. 전혀 안 미끌립니다. 진짜 안전하고 괜찮은 것 같네요. 진짜 한 가지 아쉬운 게 있다면 진짜 한국에서 등산화 갖고 올걸. 와, 등산화 있었으면 진짜 산 날아다닐 텐데 지금은 일반 운동화여 가지고 진짜 조심스럽게 천천히 이렇게 등산하고 있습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개울가도 지금 이렇게 건너고 있고요.
또 개울이 한 번 더 건너고요. 이렇게 이런 눈길을 등산하는 거는 진짜 태어나서 처음이어가지고 너무 신기하고 재밌네요. 그래도 진짜 혼자 왔으면 위험할 뻔했는데 이렇게 단체로 해서 같이 오니까 서로 좀 봐주고 이런 게 있어가지고, 그리고 또 여기 리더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안전하게 등산할 수 있어서 너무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너무 잘 신청해서 잘 온 것 같아요. 아, 네, 이렇게 중간 체크 포인트에 도착했고요. 여기서 좀 휴식을 하다가 계속 출발할 것 같아요. 아, 근데 진짜 눈이 엄청 쌓여 있어가지고 아이젠 필수, 아이젠 필수. 아, 네, 저는 또 중앙 체크 포인트에 도착을 했고요. 이게 좀 보니까 그러니까 출발은 저희 그룹만 했는데 이게 여러 그룹이 같이 이렇게 모이는 모습이고, 또 요 그룹은 산에서 훠궈를 또 해먹네. 와, 진짜 이 중국인들의 훠궈 사랑. 와, 진짜 이런 겨울산 등산하는지 진짜 상상도 못했는데 진짜 아름답긴 하네요. 근데 이 눈과 같이 있는 이 모습, 산의 모습. 저 배경을 해서 열심히 등산하고 있고요. 와, 땀이 땀이. 그래도 안에 이렇게 두껍게 잘 입어가지고 뭐 땀이 말라서 춥고 이러진 전혀 않고 아주 지금 따뜻하게 보온해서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. 가보겠습니다. 쭉쭉. 네, 정상 가기 직전에 체크 포인트에 여기 왔고요. 확 튀어있는 모습입니다. 근데 저기 앞쪽에는 역시나 미세먼지가 좀 있어가지고 확실히 이렇게 파란 모습은 좀 기대하기 힘드네요. 어제 비가 왔는데도 불구하고 역시나 좀 이렇게 미세먼지가 금방 또 쌓이는 모습이고 그게 좀 아쉽네요. 올라오는 산의 모습은 다 엄청 예뻐서 마음에 듭니다. 네, 여기서 저는 잠시 쉬고 있고요. 여기서 한 이십 분 정도만 더 올라가면은 목적지까지 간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여기 좀 기다리다가 사람들이 아직 선발대만 있어가지고 좀 기다리다가 나머지 이십 분 올라가도록 할게요. 네, 종점 도착했고요. 시, 보시면 십이 천문 이제 천백 미터 이렇게 도착했습니다. 네, 여기 뭐 건물이 하나 있는데 약간 사당같이 그렇게 돼 있고요. 아, 근데 아까 올라올 때 진짜 죽을 것 같았는데 막상 올라오니까 진짜 좋네요. 아, 근데 좀 아쉬운 게 <clears throat> 나무가 이렇게 좀 막고 있어가지고 좀 이게 좀 그래도 봉 중 하나면은 앞에 좀 이렇게 확 트여 있으면 더 좋을 뻔했는데 약간 아까 그 제가 중간에 쉬었던 거기가 더 확 트인 것 같아요. 거기 가서 일단은 한 번 더 찍어 보겠습니다. 네, 여기서 사진 한번 찍고 저기 좀 내려가서 밥 먹어 가야 됩니다. 맨 뒤에 섰고요. 맨 뒤에 섰고요.
开不开心？
开心.
네, 눈길을 조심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아까 거기로 잠시 내려왔고요. 여기서 식사를 좀 하고 내려가도록 할게요. 여기서 밥을 좀 먹어야 될 것 같아. 배고파. 왜 이렇게 눌러졌는지 모르겠지만 볶음밥이랑 채소랑 밑에 햄이랑 그렇게 점심으로 먹어볼게요. 음, 맛있다. 확실히 아까 거기보다 여기가 앞에 트여 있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那下去可以吗？现在？
可以可以，你走吧。
啊好。네, 저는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 아까보다는 좀 눈이 녹아가지고 그래도 길이 좀 젖어 있어서 아까보단 살짝 좀 녹았는데 그래도 아직 좀 미끄럽거든요. 조심스럽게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. 差点迷路了。
刚还在讲你刚在那边。
아, 就这里。 와, <clears throat> 순간 길 잘못 들어서 잃어버릴 뻔했어. 다행히 길을 잘 찾아서 내려가고 있습니다. 那你没去上面吗？
我没有。
哎呦，
你们是咋上？那个房子后头那样上的是吧？
哦，对对对，一直一直一直前那个，哦对，
对，从那边上的。右边那样走。哦。我们走错了，我们走的左边。
啊是吗？ 네, 저는 이제 무사히 내려왔고요. 아까 전에 그 내려오는 길에 눈도 많이 있고 또 눈이 살짝 녹아가지고 엄청 위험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안전하게 그 내려오려고 카메라는 좀 잠시 끄고 이렇게 내려왔고요. 잊지 못할 <laughs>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. 뭔가 괜찮으면서도 뭔가 어려운 그런 또 여정이 되었던 것 같네요. 일단 요 길을 따라서 일단 차를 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